당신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타민 소영입니다. 최근 통풍 환자가 꾸준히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이십, 삼십 대 환자가 정말 많다고 하는데요. 통풍이 대체 뭐길래 우리를 괴롭히는 걸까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어, 선생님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도와주세요. 통풍 환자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선생님과 나눌 주제가 통풍입니다. 네. 이 통풍이란 녀석 어떤 녀석일까요?
통풍은 이제 우리 혈액 내에 요산의 농도가 높아지면서 요산 결정들이 이제 우리 관절이나 인대나 주변 조직에 침착되는 질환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제가 알기로는 이 통풍의 뜻이 바람만 불어도 아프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맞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보니까 이제 다른 사람이 지나가면 지나가서 일으킬 정도의 바람만 불어도 이제 아프다 해갖고 이제 통풍이라고 이제 불리, 불리우고 있습니다.
이 통풍 환자들이 굉장히 괴로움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예.
그럼 통풍의 증상에는 또 다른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일단 극심한 통증이 이제 갑자기 발생하게 되고 그 아픈 부위에 열감이나 이렇게 열감이 발생하고 붓기, 그리고 또 이제 보면은 엄청 이렇게 빨개집니다. 그 부위가. 그러면서 어, 심한 경우에는 열도 나고 어, 오한을 느끼는 경우도 있어서 증상이 정말 심한 경우에는 이제 응급실로 이렇게 와서 이제 진통제 맞고 뭐 이런 환자들도 이제 꽤 있습니다. 그래서
통풍을 그럼 이 정형외과에서 진료 보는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일단 이 통풍 발작이 오게 되면은 이제 오래되고 여러 번 반복되게 되면은 이제 이 관절이나 연골 이런 것들이 파괴되면서 심한 경우에는 이제 강직이나 이제 섬유화 이런 것들이 오게 되고 변형까지 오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이런 질환이 왔을 때 정형외과에서 엑스레이 촬영하고 이제 환자의 상태를 파악하게 됩니다.
아, 그럼 정형외과로 가는 게 맞긴 하겠네요.
어, 사실 정형외과에서도 정형외과에서 많이 보고 있는데 이제 정형외과에서만 보고 있지는 않고 실제로는 류마티스 내과에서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
네. 오, 그렇군요.
예. 예.
엑스레이 촬영으로도 확인이 가능할까요?
엑스레이 촬영만으로는 이제 진단은 안 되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변형이 심하다든지 이러면 어느 정도 유추를 해볼 수 있지만 실제로 확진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런 관절액이나 윤활액 같은 데, 것을 이제 채취해서 이제 현미경 검사를 통해서 이제 확진을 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현미경 검사를 통해서 확진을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피검사나 환자의 증상, 엑스레이 이런 거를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음. 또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오늘의 왠지 중요 포인트가 요산이라는 단어일 것 같아요.
네.
통풍의 중요한 원인이 혹시 요산 때문일까요?
네, 맞습니다. 요산은 퓨린이라는 어떤 그런 것의 유도체입니다. 그래서 이 이제 단백질의 일종인데, 그래서 우리가 탄소나 이런 산소, 수소, 질소 이런 걸로 이루어져 있는 유기화합물입니다.
퓨린은 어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보통은 동물의 배설물에 많다고 알려져 있고, 사람도 소변으로 하루에 영 점 육 그램에서 일 그램 정도 배, 배출됩니다.
오. 어, 저희가 요산을 계속 배출을 하고 있는 건가요?
그렇죠.
와, 이게 혹시 그럼 정상일까요?
그렇죠. 정상적으로 이제 우리 요산은 신장에서 배설돼서 소변으로 배출되고 나머지는 이제 대변이나 땀으로 이제, 이제 배출되게 됩니다.
음. 통풍은 이 요산 수치가 넘쳐서 생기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너무 많이 들어, 요산 수치가 너무 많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배출이 잘 안 된다든지, 어쨌든 두 가지 경우에서 이제 불균형이 생겼을 때 이제 이런 것들이 요산이 너무 과다해지면은 우리가 그거를 고요산 혈증이라고 부르고, 이런 것, 그런 요산들이 아까 말스-, 말씀드린 대로 관절에 침착돼서 통증을 일으키면 이제 통풍이, 통풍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 이 요산 수치가 정상 범위가 혹시 있을까요?
음,
검사는 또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검사는 일단은 피 검사를 먼저 하게 되는데, 남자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사에서 칠 요 사이에 있으면 일단 이걸 정상이라 보고, 요거보다 높으면 일단 고요산 요산 혈증이라 부르고, 여자 같은 경우는 그 범위가 이 점 사에서 육으로 이제 일단은 정해져 있습니다.
음. 아, 여자분들이 조금 더 낫네요.
네네.
어, 통풍으로 관절염이 온다고도 많이 들었는데 이 통풍성 관절염은 어떤 걸까요?
일단은 통풍으로 인해서 이제 통풍 발작이 여러 번 재발하다 보면 관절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파괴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꼭 파괴되지 않더라도 그 부위에 염증이 자주 생기다 보면 이제 관절염이 발생하는데요. 그래서 가장 흔한 부위로는 일단 발가락으로 치면 우리가 제일 중족 족지 관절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이 발가락 나오는 요 부위, 네, 예, 튀어나온 부위, 우리가 그 부위에 이제 가장 많이 생기게 됩니다.
네. 아, 이 튀어나온 부분이요? 네네.
그래서 그 부위에 통증이 있으면 이제 일단 요, 그 통풍을 항상 의심해야 되고, 그 외에도 이제 발목이나 아니면은 팔꿈치, 여기 그림에 나오고 있는데요. 손, 손이나 이제 손가락, 무릎 이런 데 이제 귀에도 생긴다고 돼 있는데, 뭐 흔하지,
네. 아, 귀에도 통풍이 생기는 경우가 있군요.
네, 뭐 흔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발생할 수 있는 부위는 저 부위에 제일 많이 발생하고, 제일 많이 발생하는 부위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일 중족 족지 관절이라고 이제 그 부위에 많이 발생하는데, 일단 특징적인 거는 이제 한 부위에만 발생한다.
네.
여러 부위에 동시에 발생하진 않고 보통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구십 퍼센트에서는 한 부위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관리가 잘 되지 않고 여러 번 재발하는 경우에는 저렇게 손가락이나 발 쪽에 이렇게 변형이 오고 많이 붓고 이런 경우도 있, 있다는 거일 때, 그래서 항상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통풍으로 이런 사례를 직접적으로 본 건 또 처음이어가지고 정말 어, 너무 이게 관리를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통풍은 흔히 술과 관련이 있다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맥주를 멀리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술에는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퓨린이라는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특히 맥주에서 이제 가장 높다고 알려져 있고, 고단백 식단 이런 것들도 이제 어쨌든 퓨린이 단백질이니까 고단백 식단도 안 좋고, 또 고령인 경우에도 잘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여름철에 이제 통풍이 많이 발생한다고 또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떤 걸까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이제 큰 원인은 땀을 많이 이제 흘리죠, 여름에는. 그래서 땀이 많이 나다 보면 우리 몸에 있는 수분을 충분히 이제 보충해주지 않으면 우리 몸에 그런 어떤 요산의 농도가 상대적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물이 적어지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증상이 조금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고 잘 발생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더우면은 이제 뭐 많이 마시나요? 그래서 탄산음료나 어, 맥주 이런 것들 많이 마시잖아요.
아, 탄산음료 먹죠.
그래서 그런 이유도 있다고 하고, 세 번째로는 우리나라 사람들 더우면은 이렇게 몸보신한다고 막 이렇게 막 닭백숙도 먹고 하면서 고열량의 고단백 음식들 이렇게 많이 먹잖아요.
예. 그쵸.
그래서 그런 이유로 해서 이렇게 여름에 더 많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단백질 식단이 문제네요.
그렇죠. 너무 단백질 위주의 식단은 이제 조심하는 게 좋은데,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단백질에는 퓨린, 이제 퓨린이라는 단백질을 우리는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그리고 나서 나온 노폐물들이 이제 요산이라는 것들인데, 이런 요산이 어쨌든 단백질 식-, 위주의 식단을 하면 더 많이 쌓이기 때문에 이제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퓨린, 이 녀석은 이름은 예쁜데 성격은 나쁘네요.
네. 네.
아, 정말. 통풍일 때 이 퓨린이 제한된 식단을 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떤 음식을 피하는 게 좋을까요?
어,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단백질 위주의 식단은 다 안 좋은데, 우리가 많이 언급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등푸른 생선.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은 몸에 좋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건 퓨린 함량이 높은 걸로 알려져 있고, 또 내장류 음식들도 이제 곱창 이런 것들도 안 좋은 걸로 알려져 있고, 또 이제 가공 햄이나 이런 소세지 같은 것들도 안 좋고, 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음주, 술, 맥주 이런 것들 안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어이구. 네. 아, 그렇다면 반대로 이 요산 수치를 낮추는 식습관이 있을까요?
음, 일단은 그래도 좋은 식습관으로는 일단은 평소에 추-, 충분한 이제 수분 섭취를 하는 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뭐 토마토나 오이, 상추 이런 채소류들 많이 먹는 거 좋고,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고단백 식단만 하는 것보다는 공, 곡류를 섞어서 이제 같이 먹는 것도 이제 중요하고, 골고루 먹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어, 또 이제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 이런 것들도 좋은 걸로 알려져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김이나 미역 같은 해조류 같은 것들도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통풍으로 고생을 하게 된다면 또 만약에 치료를 하게 되고 다 나았다가 다시 재발하는 경우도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통풍의 재발률은 엄청 높은데요. 그래서 네, 그래서 알려진 데이터로는 이제 일 년 안에 재발할 확률이 육십 퍼센트고 이 년 안에 재발할 확률이 칠십팔 퍼센트, 뭐 그리고 십 년 안에 재발 안 한 경우가 한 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대부분 재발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봐야 되므로 이제 한번 이렇게 통풍 발작이 왔다가 가라앉았다고 해도 지속적인 관, 이제 관리와 이제 관찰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엄청 높아요. 예. 아, 끝났다고 끝난 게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통풍으로 또 다른 성인병이 동반되기도 하나요?
네, 맞습니다. 그 최근에 이제 국내 연구진에 따르면은 그 이제 통풍이 있는 이렇게 있는 환자들은 정상 대조군하고 비교했을 때 고혈압의 고혈압이 세 배 정도 많은 것으로 알려졌고, 그 외에도 이제 당뇨나 고지혈증, 그다음에 만성 신부전 이런 것들이 더 이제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이렇단 이야기는 통풍을 막아야 성인병도 막을 수 있다는 이야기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통풍 관리라는 것 자체가 뭐 체중 관리나 이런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식이요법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기 때문에 통풍을 관리하면 성인병 예방에도 충-, 충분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면 많은 분들께 희망을 드리기 위해 이 통풍 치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통풍 치료는 일단 단계에 따라서 좀 나뉘는데, 첫 번째는 증상이 없이 이제 요산 수치만 이렇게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연히 건강검진을 했는데 이제 요산 수치를 높게 높-, 높은 것을 확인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사실 의사마다 조금은 치료 방법은 다른데, 생활습관 교정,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체중 관리나 음, 뭐 식이요법 이런 것들을 통해서 관리를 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산 수치가 높다면 이제 약을 먹을지, 어, 약을 이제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고 그거는 의사마다도 조금씩 다른데, 두 번째로는 급성으로 통풍 이렇게 통증이 발, 우리가 발작이라고 하는데 통풍이 온 경우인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약물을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크게 세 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쓰이는 약은 콜히친이라는 약인데, 요거는 이제 급성 통풍 발작이 왔을 때 가장 많이 쓰이는 약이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통소염제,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 이거를 많이 쓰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진통소염제가 이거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냥 스테로이드를 약으로 먹기도 하고 주사로 맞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통풍 발작이 오고 난 이후에 간헐기 동안의 관리인데, 이런 이 시기에도 또한 이제 콜히친을 소량으로 해서 거의 매일 복용하다시피 해서 그 급성 발작이 다시 오는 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잘 들으셨죠? 통풍의 적, 과음, 과식! 특히 통풍 환자는 술과 고기를 자주 먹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럼 오늘 치킨과 맥주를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떤 식단을 하실 거죠?
네, 맞습니다. 저는 집에 가서 그냥 밥 먹을 예정입니다. 네.
아.
<laughs>